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겨레 데일리 라이브 뉴스다이브 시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현준입니다. 자, 함께해 주실 세 분 소개해드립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 취재 편의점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장윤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자, 박지훈 변호사 함께합니다.
네, 박지훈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김정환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이렇게 세 분과 함께 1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뉴스 들어가죠. 그러니까 논란이 됐던 사진들이 한 번씩 공개될 때마다 한 장의 사진이 가지는 또 여러 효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을 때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 사진입니다. 좀 띄워주시죠. 자, 이게 뭐 어디냐 이게 말이 많았었는데 뭐 종묘냐 경회루냐 그랬었는데 경회루로 확인이 됐어요. 김건희 씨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 그 외에 수많은 남성들, 예, 경회루 경내에 올라 있는 모습인데 뭐 슬리퍼 신고 있는 모습, 그리고 흔히 말하는 그 짝다리 짚고 있는 자세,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됐었죠. 이게 한 방송에서 주진우 기자가 이걸 공개했고, 이 사진이 오늘 국감장에서도 이 문화재에 대한 사유화 관련해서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사유화도 사유화인데 기본적으로 문화재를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도 동시에 나오고 있고요. 뭐 종묘 차담회 얘기를 우리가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 또한 뭐 부적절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개인적인 손님 치른다고 우리나라 국보에 가서 그런 일을 저지른 부분, 뭐 일각에서는 만행이다 이런 표현들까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경회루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건데, 그러니까 23년 9월 12일 찍힌 사진이라고 하고요. 뭐 정비라든지 뭐 보존이라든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경회루뿐만 아니라 경복궁 전체가 문을 닫았던 날이라고 해요. 뭐 당연히 일반인들에게 열리지 않는 공간에 김건희 씨를 비롯한 이 인원들이 들어갔다. 이거 특혜 아니냐라는 비판 나오는 것이고, 이날은 그 경복궁 경내에 다 있으니까 국보 223호죠. 근정전 내부에도 들어갔었다. 그리고 근정전 내부에 있는 뭐 우리 사극 같은 데서 많이 봤지만 임금이 앉는 저 용상, 예, 저기도 김건희 씨가 앉았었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뉴스를 어떻게들 보셨는지 좀 한마디씩 좀 해주시죠.
저는 그 마포대교 사진이 떠올랐어요.
아,
예, 마포대교에서 그러니까 그 자신이 가진 권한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뭔가 자신이 어떤 지위를 확인하려는 듯한 그런 행동들, 그리고 그 움직이면서 다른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모습들에서 저 사진을 보면서 아, 이제 그 자신의 어떤 지위를 누리려는 그런 욕구가 반영된 게 아닌가. 마포대교 사진 떠오르면서 굉장히 부적절한 어떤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을 했죠.
예.
그러니까
재밌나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저 행동들을 하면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지난 그 차담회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보여주는 게 뭐냐면 난 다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
예.
뭐 그래요. 뭐 그렇다고 뭐 맨발로 갈 수는 없지만 저런 슬리퍼 같은 거 신고 짝다리 신고 저거 사진을 저걸 뭐 의도된 촬영인지 아니면 뭐 의도되지 않은 촬영인지 몰라도 저건 딱 보이는 거 그거예요. 경회루든 근정전이든 나는 슬리퍼 신고 내 맘대로 왔다 갔다 찍힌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마찬가지 김정환 변호사님 말씀하신 그 마찬가지로 그렇게 함으로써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의 권력 과시한다는 모습으로 좀 읽혀집니다.
과시하는 거죠.
오늘 그 취재 편의점에서 우리 장윤선 기자께서 지금 김건희, 이배용 저 인물들 말고 저기 사진에 보이는 저 남성들 관련해서 뭐 저 단독으로 그 보도한 내용이 있으시죠?
네네. 네네. 예.
뭐 중요하게 봐야 할 인사가 있다면서요?
그 누구냐면 저 파란색 동그라미예요.
파란색 동그라미 지금 제일 앞면에 있는 남성, 예.
파란색 동그라미, 예, 그러니까 그 다소곳, 그 허리손 하고 있는 김건희 씨의 김건희 편에서 보면은 이제 오른쪽에
왼쪽.
우리 사진으로 우리가 보는 쪽에서는 왼쪽, 예.
있는 사람이고 왼쪽이죠. 그리고 두 손을 약간 다소곳이 모으고 있는 뭐 그런 양상인데 이 사람은 청와대의 문화체육관광비서관실의 선임행정관 정용석 씨입니다.
예.
지금은 <clears throat> 어디로 가 있냐면 이 사람이 국립박물관 문화재단 이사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임행정관 하다가 막판에 옮겨간 거죠.
예.
옮겨가서 지금 자기의 이제 지위를 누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 건데 오늘 그렇죠.
일종의 영전을 한 거군요. 예.
그리고 오늘 그 <clears throat> 기관 증인으로 채택이 돼서 오늘 출석해서 아마 오전 국감장에서 여러 가지 사실들이 새롭게 확인이 됐는데 그 어좌에 누가 앉게 시킨 거냐, 당신이 시킨 거냐, 당신이 계속 수행을 했었다라는 이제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지니까 본인은 아니고 우물쭈물하다가 이배용이죠라고 하니까 이배용이 맞다라고 이제 확인을 해준 이런 케이스입니다.
예. 어허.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유산청장이에요.
아.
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노란색 동그라미 저 사람은 경복궁 관리소 소장입니다.
예. 아.
그리고 뒤에 이제 초록색 네모가 3명이 있는데 저 세 사람은 경호처 관계자인데 오늘 관련해서 더 추가로 확인이 된 게 있으니 부속실 사람들도 왔고 문체의 비서관도 수행을 했고 경호처 관계자도 나오고 경복궁 관리소에서도 나오고 유산청에서도 나오고 그야말로 소위 이제 문화유산 관련된 관리 책임자들이 총출동한 그런 날이
예. 아. 예.
행차를 하셨네요.
그렇죠.
행차를.
뭐예요 이게?
예.
<laughs>
행차를 한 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보험친구.com 광고도 함께 해드립니다. 부담되는 보험료, 알듯 말듯한 보장, 내 보험 바로 알고 싶을 때 그때 바로 검색창에 보험친구.com을 검색하시거나 1844-0585로 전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가입한 보험의 경우에는 뭐가 문제인지, 또 내가 가입한 보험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보험친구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립니다. 암보험, 종신보험, 실손보험처럼 누구나 다 아는 보험부터 화재보험, 배상책임보험, 운전자보험 등등 모든 보험에 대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무료 상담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세 가지 방법, 검색창에 보험친구.com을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QR코드를 이용해 주시거나 전화 1844-0585를 이용해 주시거나 언제 어디서든 연락 주시면 보험친구라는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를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많이들 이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입수한 게 이제 상황실 관리 일지라는 건데 이 상황실 관리 일지에 따르면 1시 35분부터 3시 26분까지 VIP가 이제 협생문으로 입장을 한다고 써 있습니다.
예.
VIP 협생문 입장, 근정전, 경회루, 흥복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VIP.
VIP라고 표기를 했군요.
여기서 그러니까 통칭 VIP면 대통령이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윤석열이 이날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건희가 갔어요. 김건희가 이배용과 함께 갔는데 그러니까 VIP 그러면 우리가 V0, V0 했었는데 실제로 김건희가 맞았네라는 게 이제 역으로 확인이 되는 거고 협생문은 왕자 전용 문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왕자들이 <clears throat> 협생문을 통해서 동궁에서 광화문으로 나갈 때 쓰는 문인데 왜 이 문으로 들어왔을까?
네.
다른 문도 많은데. 예, 그리고 근정전에서 지금 아까 앞서 용상에 올라가가지고 앉아있고 오늘 그 이기헌 의원의 질의 과정에서 나왔는데 한 총 30분 정도 머물렀다는
용상.
예.
거예요. 그러면 뭐 했냐? 그냥 뭐 이러저러한 소위 왕놀이를 한 거 아니냐. 오늘 한겨레가 제목을 잘 뽑았던데 김건희의 왕놀이, 어좌 왕놀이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동원된 거다.
네.
이런 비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경회루 2층에 올라가서 저렇게 짝다리 짚고 허리손하고 있었던 거고 흥복전은 이제 옛날 왕실의 후궁들이 살던 곳이기 때문에 여긴 또 왜 갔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 어쨌든 궁궐 나들이를 한 건데 중요한 포인트는 앞서 말씀드린 두 명의 그 사학자가 있으니 한 사람은 조선시대를 전공한 이대 사학과 출신 교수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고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산청장이에요.
네. 예. 그렇죠.
이 사람은 미술사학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이 이제 김건희의 궁궐 설명 일종의 이제 문화해설사 비슷하게 동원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드는 건데, 공적인 책임을 지고 일하는 분들이 전혀 관계도 없는 김건희 씨, 뭐 물론 이제 뭐 UAE 국왕 행사를 위해서 사전 답사를 온 거다, 뭐 등등 여러 가지 해설들을 내놓기를 했으니 취소됐어요.
예. 오늘 국감에서 뭐 그런 답변들을 했죠. 예.
그 행사는 취소됐었고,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다 떠나서 김건희 씨의 사사로운 권력 농단의 수준이 이제는 궁궐까지 이르렀다.
예.
근데 이 두 군데만 갔겠습니까? 앞서 이제 종묘 말씀도 하셨는데 그 밖에 다른 궁궐들은 안 갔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수조사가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경회루 관련해서는 뭐 이제 이 사진이 공개되고 나니까 뭐 일반인들도 사전에 뭐 특별 프로그램 예약을 하면
예.
그렇죠.
경회루가 관람이 가능하기도 하다라는 얘기들을 해주고는 계신데, 저 사진이 찍힌 정황과 지금 뭐 참석했다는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일단 국민들 입장에서는 야, 참 기가 막힌다 이런 얘기들 할 수밖에 없고, 예.
진짜 가고 싶으면 혼자 몰래 가서 이게 걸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걸리면 되나?
아니면 아예 공식적으로 저 행사들을, 그렇죠.
<laughs> 아니, 하든가 차라리. 그러니까 이거 보면 그냥 자기의 권력이 있기 때문에 모든 관계자들 불러가지고 나 설명해달라 이런 걸로 보이거든요.
나는 내가 뜻하는 바가 있으면 저기 어디든 갈 수 있다. 그리고 언제든 갈 수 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 뭐 슬리퍼도 그렇고 이렇게 저 자세도 그렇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김건희 씨가 왜 공식적인 자리에 나올 때 예전에 그 I believe 사과라든지 아니면 이번에 특검 출석할 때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라고 했을 때의 태도와 그렇지 않은 곳에서의 저 태도,
맞아요.
너무 다르죠. 180 달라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목소리만 들어도 알잖아요.
예.
목소리가 저기 어디 딴 데 가서 저기 우리가 가래 끓을 때는 느느느 이런 데로 나오다가 공식적으로 사과할 때는 아주 다소곳하게 죄송한 목소리 나오거든요. 근데 국민들이 기억하는 건 그 7시간을 녹음 내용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죠.
모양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렇게 거만하고 짝다리 짚고 이런 모습이 어울리지 다소곳한 모습은 가식적이거나 만들어낸 모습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관련해서 왜 저 지금은 이제 MBC에 있지만 당시 YTN에 있었던 신준명 기자가 그 녹취 공개했던 거 있잖아요. 뭐 기자한테 보복할 거다 뭐 이런 식의 그 얘기했던 그런 거 보면 평소에 어떤 말투와 태도 이런 것들이 뭐 어떤 모습이었을까를 이제 대충 짐작하게 하는 것이고,
근데 저런 게 김건희 씨의 찐인 거죠.
찐 모습이죠.
찐 모습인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저게 찐
예.
거죠. 예, 그러니까 이명수 기자하고 또 대화한 거,
모습이에요. 예.
7시간 대화.
예, 앞서
예.
동생 아니야.
말씀하신
<laughs>
이게 찐 모습인 거예요.
그렇죠. YTN 기자하고 통화한 거, 그 다음에 정대택 회장을 향한 욕설 행진 이런 것들이 이제 김건희 씨의 진짜 모습인 건데 이제 다 본인 말로는 그 YTN 기자하고도 하면서 아니 그거 좀 돋보이려고 허위로 좀 학력을 그렇게 한 거 그게 뭐 그렇게 부도덕하고 불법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뭐 내가 공무원이냐, 내가 공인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
공인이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신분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자각을 안 하거나 아니면 못 하거나 아니면 아예 애써 외면을 하려고 하는 건지는 알 수 없으나 저런 태도는 사실 공인에 해당하거든요. 대통령 부인은.
예.
근데 저렇게 저걸 보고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어딜 가나 자기가 행동이 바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인식이나 자각 자체가 없다.
그러니까 공적인 마인드가 없다.
그렇습니다.
예.
그 관련해서 김건희 씨 관련된 오후 속보 하나 전해드리면 그 소위 말하는 그래프 목걸이, 뭐 샤넬백 이런 것들 그동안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잃어버렸다 그랬었잖아요.
갖고 있었더구만요.
예, 이게 나왔습니다.
네.
김건희 씨한테서 돌려받았다. 그리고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걸 특검에 이제 제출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샤넬에서 근무했던 전 직원은 그 유경옥 전 행정관하고 통화했던 상대, 걸걸한 목소리가 기억에 남는다라면서 김건희 씨라고 생각했었다.
여보세요?
<laughs>
샤넬이에요? 이런 느낌?
아, 진짜 성대모사는 기세입니다.
진짜.
전혀 안 똑같잖아요.
그냥 하면 돼요.
아, 전혀.
<laughs> 전혀 안 똑같은데.
<laughs>
복수할 거야! 어? 이렇게.
예, 김건희 씨가 경상도 사람도 아니고 말이죠.
기세.
<laughs> 예. 자, 그렇습니다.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전, 이 사람하고 함께 그 종묘도 갔었던 거고 이번에 경회루도 같이 갔었다.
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이렇게 계속 같이 다녔던 이유 같은 것들도 있을까?
그 얘기를 제가 이계연 의원한테 살짝 들었는데요.
예. 어허.
예전에 김건희 씨가 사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코바나 콘텐츠 대표이던 시절에 여러 가지 전시 기획도 하고 미술 관련된 활동도 하고 하니까 어떤 원로 사학자가 좀 필요했었다.
예.
그래서 그 중에 함께하고 싶은 사람으로 이배용 그 당시 교육위원장을 꼽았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예, 예전에 이배용 교수를.
네.
이화여대 총장 할 때도 있었고, 그리고 박근혜
그렇죠.
이화여대 사학과 교수님이시죠.
때는 예, 그 국사편찬 관련해서도 일을 하고 했었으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문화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으니까요. 그런데 실제로 저 사진을 보면 자기가 존경하거나 좀 어른이잖아요.
그런 태도는 아니잖아요.
김건희 씨 입장에서 볼 때는.
예, 예.
근데 그런 태도가 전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갑을 관계가 명징하게 드러난 사건이다. 이제 권력 관계가 바뀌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기가 모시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제는 예, 금거북이 주고 매관매직하는 사이니까 저렇게 완전히 이제 전후가 바뀌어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배용 씨는 슬리퍼도 안 줬어. 예.
예.
그러게 말입니다. 저 장면이 많은 분들한테 회자됐던 그런 뉴스로 보이고, 보험친구닷컴 광고도 함께 해드립니다. 부담되는 보험료, 알듯 말듯한 보장, 내 보험 바로 알고 싶을 때 그때 바로 검색창에 보험친구닷컴을 검색하시거나 1844-0585로 전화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가입한 보험의 경우에는 뭐가 문제인지, 또 내가 가입한 보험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보험친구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립니다. 암보험, 종신보험, 실손보험처럼 누구나 다 아는 보험부터 화재보험, 배상책임보험, 운전자보험 등등 모든 보험에 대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무료 상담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세 가지 방법, 검색창에 보험친구.com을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QR코드를 이용해 주시거나 전화 1844-0585를 이용해 주시거나 언제 어디서든 연락 주시면 보험 친구라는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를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많이들 이용해 주십시오.